여러분, 우리 정말 전도할 시간 없습니까? 내 가족에게 전도할 시간이 없습니까? 내 친구에게 외칠 시간이 없습니까? 그래서 전도하지 않는 겁니까? 복음을 전하지 않는 건 죄입니다. 죄. 여러분, 직무유기 죄 있죠? 직무유기가 죄입니다. 사전을 찾아봤더니 맡은 일이나 책임을 다하지 않고 방치하는 것, 그게 직무유기예요. 내 주변에 수많은 영혼들이 지옥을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무엇이 먼저입니까? 집장만입니까? 빚 갚는 겁니까? 내가 하고 싶은 일입니까? 배우고 싶은 겁니까? 갖고 싶은 거 갖는 겁니까? 누리고 싶은 거 누리는 겁니까? 우리 아이들 좋은 학원 보내는 겁니까? 남들보다 더 좋은 옷, 더 좋은 집에 사는 겁니까? 더 타고 싶은 차를 타는 그것이 우선입니까? 왜 나는 전도하지 않는 건가요? 그리스도인이 짓는 죄 중에 가장 큰 죄는 전도하지 않는 죄입니다. 전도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존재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 전혀 쓸모없는 거예요. 너는 돈이나 벌어. 너는 이 땅에서 먹고 살기나 해. 필요 없지요. 짐승처럼 사는 거예요. 짐승은 먹을 거 있고 짝 있고 집 있으면 끝이잖아요. 그리스도인이 고작 먹는 거, 집, 입는 거, 자식 키우는 거, 그것 위해 산다면 짐승과 뭐가 다릅니까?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사람들이죠. 우리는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들이에요. 마지막 시대 그리스도인들은 너무 전도 안 합니다. 잘 먹고 잘 살면 누릴 게 많아서 전도하지 않고, 먹고 살기가 힘들면 먹고 사는 게 바빠서 전도하지 않아요. 우리는 다양한 전도하지 않는 합당한 이유를 가지고 있어요. 놀라운 건 주님은 다 아신다는 겁니다. 나는 이래서 저래서 전도 못한다고, 우리 부모가 고집이 세고 불교가 강하고 유교가 강하고 그래서 전도 못한다고, 아직 때가 아니어서 전도 못한다고 우리는 그렇게 말하지만 정작 하나님은 알아요. 왜 전도하지 않는지, 왜 입을 열지 않는지 그 진짜 이유를 주님은 알고 계셔요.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우리는 나 그거 몰랐는데요. 그 형, 그 친구가, 내 가족이 나 그렇게 빨리 죽을 줄 몰랐는데요. 나 그렇게 될 줄 몰랐는데요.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이가 우리 마음이 어디로 기울어 있는지를 아셔요. 통찰하지 못하시겠느냐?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겠습니까?
왜 말하지 않는지 압니다. 왜 전도하고 있지 않은지를 압니다. 때로는 미워서, 부모가 미워서, 나를 힘들게 해서, 내 자존심 상하게 해서 전도하지 않는지도 아시고, 세상 욕심이 너무 지나쳐서 그냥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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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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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 구하지 아니하고 다 자기 일만 구하는 가운데 외치지 않는 것도 아셔요. 그러나 우리는 말합니다. 하나님, 나도 전도하려고 했는데 내 사정이 이랬어요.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않겠습니까? 가장 이해되지 않는 일이죠. 구원 받았는데 전도하지 않는다. 천국 있는 걸 아는데 전도하지 않는다. 지옥 가는 걸 아는데 전도하지 않는다. 바빠서, 미워서, 자존심 때문에. 지옥 간 영혼 중엔 그들이 믿지 않아 지옥 갔고, 그들의 죄 때문에 지옥 갔고, 당연하죠. 그런데요, 그들 중에는 내가 전도했다면 구원받을 영혼도 있지 않을까요? 그들이 아무리 고집이 세고 그들이 아무리 악할지라도 내가 입을 열었다면, 내가 전도했다면 천국에 가 있을 영혼이 진짜 있지 않을까요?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얻지 못한 거로. 하나님이 저 사람을 심판하지 못하도록 나를 좀 막아주라. 내가 저 사람을 심판하지 못하도록 누가 나를 좀 막아주라. 찾는데 없어요. 하나님의 진노를 막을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의 심판을 막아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망해서 지옥 간 거예요. 만약 하나님의 심판을 딱 막아서는 사람이 있었다면, 하나님이 때리려고 할 때 딱 막아서는 사람이 있었다면 그 사람은 살았을 거란 말이죠. 그 사람은 멸망하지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내가 전도했다면 멸망하지 않을 사람도 있는 겁니다. 내가 전도했다면 심판을 피할 사람도 있는 거라고요. 예루살렘은 그들의 죄가 악해서 망한 것도 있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의인 한 명이 없어서 망한 겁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에서 의인 한 명만 있어도 심판하지 않겠다고 했잖아요. 결론은 예루살렘이 망한 이유는 그들의 죄 때문이 아니라 의인이 없기 때문에 망한 거예요. 소돔 고모라가 망한 것은 그들이 동성애로 죄가 가득 찼기 때문이 아니라 의인 10명이 없어서 망한 거잖아요. 내 집안에 진리를 사모하는, 도를 찾는 사람 한 사람만 있어도 우리 집안 사람 안 망한다니까요. 주님을 사랑하고 십자가를 사랑하고 복음을 위해 살고자 하는 열정을 품은 한 사람만 있으면 우리 가족 살려주는 거예요.
전도할 거니까. 내 가족 중에 여기 앉아있는 사람이 지금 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내가 입을 열지 않는다면 누가 내 가족을 살려줄까요? 누가 내 가족을 향한 심판을 막을 수 있겠습니까? 여기 앉아있는 나밖에 없어요. 오늘날 많은 영혼이 망하는 이유도 전도하는 그리스도인이 없기 때문일 거예요. 추수 때가 지나가고 여름이 다하였으나 우리는 구원을 얻지 못한다 하는도다. 전도해주는 사람만 있었다면 구원받았을 텐데, 누군가 나에게 외치기만 했다면 나는 믿었을 거라고. 그런데 외쳐주는 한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미쳤다는 말을 들을 정도로 우리는 전도해야 됩니까? 왜 우리는 타협을 하면 안 되죠? 그냥 시간 될 때 하고, 하고 싶은 일 다 하고 난 뒤에 여건 되면 전도하고, 자기를 위해 돈 다 쓰고 남은 것 복음을 위해 쓰고. 왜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천국과 지옥이 진짜 있으니까요. 그래서 전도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시간을 내야 하고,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위해 어떤 것도 아낌없이 던져야 되는 거예요. 지옥이 있으니까요. 천국이 있으니까요. 우리 알잖아요. 우리 믿잖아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지옥에 대해서 가장 많이 말씀하신 분이 예수님이라니까요. 여러분, 죽은 뒤에 영혼이 지옥 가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아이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지옥 그런 거 안 만들었다고. 거짓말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지옥을 만든 거예요. 여러분, 쓰레기통은 돈 넣으려고 만든 게 아니에요. 쓰레기 넣으려고 쓰레기통 만든 거죠. 교도소는 일반 사람 가두려고 만든 게 아니에요. 죄수들을 가둬야만 일반 사람들이 안전하게 사는 거죠. 지옥은요, 사람 보내려고 만든 게 아니에요. 마귀 보내려고 만든 거라니까요. 만약에 지옥이 없다면 전도할 필요 없습니다. 지옥이 없다면 여기 앉아 있을 필요 없습니다. 지옥이 없다면 그냥 여러분 하시고 싶은 대로 살면 돼요. 지옥이 없다면. 지옥을 알려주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는 것은 여러분, 그건 아주 정상적인 전도법이에요. 가끔 전도하다 보면 이 교회는 맨 겁준다고, 막 망한다고, 막 해고로 불질러 버린다고 하고, 막 지옥 던져본다고 하고, 막 일을 막 한다고 하고, 이 교회는 성경에 그렇게 좋은 말이 많은데 왜 겁주냐, 왜 억지로 믿게 하냐.
그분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오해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옥을 가장 많이 말씀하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에 몸은 죽여도 영혼은 지옥에 멸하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이렇게 외치는 건 성경적인 전도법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전도하셨습니다. 지옥에 대한 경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알려주는 것은 자기가 믿어야 되고 교만한 마음을 꺾는 최고의 방법인 거예요. 겁주는 게 아닙니다. 겁줬다면 겁 먹었어야죠. 겁 안 먹었잖아요. 거지 나사로는 죽어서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됨에 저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아브라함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죽은 뒤에 가는 곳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죽음으로 끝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나사로는 죽은 뒤 천사들의 품에 받들려 천국으로 들어갔고, 부자는 죽어서 음부에 들어가 고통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어요. 죽음 뒤에 가는 영원한 두 곳의 세상이 있다고 주님은 직접 말씀하셨어요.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바울은요, 본인이 천국에 직접 갔다 왔거든요. 그런데 본인이 갔다 온 얘기로 하면 반감 살까봐 삼자 얘기처럼 하는 거예요. 내가 아는 어떤 사람이 14년 전에 천국에 갔다 왔는데 천국에 가서 어떤 말을 들었는데 이 땅에는 없는 말을 들었다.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다. 못 알아먹는 말을 했단 말이죠. 바울은 천국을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목 내놓고 전도한 거예요. 40에 하나 감한 매를 여러 번 받고 돌에 맞고 태장에 맞고 강의 위험, 바다의 위험, 거짓 형제의 위험, 동족의 위험, 먹지 못하고 자지 못하고 헐벗고 굶주리고 그 상황 속에서도 바울은 전도를 멈추지 않은 이유가 뭡니까? 천국 봤잖아요. 이걸 봤는데 어떻게 멈춥니까? 저 사람들이 몰라서 돌을 던지고 저 사람들이 몰라서 매를 때리는데 기분 나빠서 이런 대접 받기가 분해서 내 전도 안 해? 그건 천국을 본 사람은 불가능해요.
천국을 본 사람은 어떤 대접, 어떤 환경에서도 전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만약 이 시간 하나님이 1분만 천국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면요, 아마 우리는 이 땅에 살 마음 없을 겁니다. 아마 지금 내 집 장만하려고 막 노력하는 그것 마음이 바뀔걸요. 만약에 이 땅에 땅을 열어서 하나님이 지옥을 1분만 보여준다면 여기 앉아있을 사람 없을 겁니다. 아마 친정으로 본가로 자기 가족에게 친구에게 뛰어가지 않겠어요? 바울이 그 엄청난 고난과 핍박을 받으면서도 돌에 맞아 죽은 것처럼 돼서 버림을 받았는데 피범벅이 된 얼굴로 일어나서 다시 성에 들어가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는 이유였어요. 봤잖아요. 천국 봤잖아요. 예수님의 명령이거든요. 마가복음 16장 15절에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것은 명령이야. 전하고 싶으면 전하고, 형편되면 전하고, 바쁘면 하지 말고, 여건되면 전하고, 상황이 아니면 말고, 듣는 사람 호응이 좋으면 하고, 듣는 사람들이 너를 자존심 상하게 말하면, 기분 나쁘게 말하면 입 다물고, 그게 아니죠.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건 명령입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구원을 이루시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성자 하나님이 이루신 그 복음을 우리에게 깨닫도록 도와주시고, 이제 구원받은 주님의 자녀들은 주님이 이루신 이 구원을 성령이 깨닫게 해주신 이 복음을 우리는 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구원을 계획하셨고, 예수님은 구원을 이루셨고, 성령은 깨닫게 하시고 우리는 전하는 겁니다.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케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요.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날 이 가정에 나를 세우고 오늘날 그 직장에 나를 세우셨어요. 어쩌다가 우연히 이 가정을 이룬 게 아니라, 어쩌다가 우연히 내가 이 직장을 얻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의 가정으로, 하나님이 지금의 직장으로. 왜요? 왜 나를 여기에 세우신 겁니까?
나를 만나야만 구원받을 수 있는 가족이 가정에 있고, 동료가 직장에 있고, 내 손길이 필요한 형제자매들이 여기에 있으니까 하나님이 지금의 가정, 지금의 직장, 지금의 교회로 하나님이 나를 세우신 거예요. 나를 만나야만 구원 얻을 사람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우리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그 사람에게 그가 알고 있는 유일한 그리스도인일 수 있다는 것. 그렇다면 그 사람에겐 내가 유일한 기회잖아요. 내가 만나는 이 직장 동료가 이 사람이 알고 있는 유일한 그리스도인이 바로 나라면 내가 입 다물면 이 사람은 지옥 가는 겁니다. 그들을 만났을 때 그 시간이, 그 만남이 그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 마지막 만남이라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전도의 모든 것을 걸어야 합니까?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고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사람들이 볼 때는 우리가 전도하는 이것이 참 미련스럽게 보일 수 있어요. 무슨 신문 보여주고 뭐 영상 보여주고 하나님을 그냥 뭐 보고 믿냐고, 순수하게 믿어야지. 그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땐 전도하는 이 방식이 미련스럽게 보일 수도 있죠. 사람들이 미련하다고 생각하는 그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믿는 자들을 구원하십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그것이 전도죠. 내가 전도하지 않으면 그 영혼들은 살 길이 없습니다. 천국 열쇠를 우리가 가지고 있다니까요. 우리가 풀면 풀리는 거예요. 내가 잠그면 잠기는 거예요. 우리가 내 가족에게, 친구에게, 이웃에게 복음 전하면 천국문 열리는 거고, 내가 입 다물면 천국문 딱 닫히고 지옥문 열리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너무 바빠서 문 못 열어주겠어요? 내가 이 땅에 하고 싶은 일이 너무 많아서 세상 일하느라고 내 가족이 천국 들어가도록 문을 못 열어주겠어요? 문 열 시간이 없어요? 영혼을 건지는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영혼을 건지는 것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은 없습니다. 전도해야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후회할 일은 하지 맙시다. 그러므로 오늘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너희에게 전하였음이니라. 솔직히 저는 이 말씀 앞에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 무죄합니다. 나 솔직히 모든 가족에게, 내 모든 친구에게, 내가 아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 나 할 만큼 했어요. 나 전도할 만큼 했어요. 믿지 않는 건 그들 책임이에요. 나 책임 없어요. 나는 그들의 심판에 대하여 무죄합니다. 저는 이렇게 말 못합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나 내 직장 동료들, 내 가족들, 내 친구들에게 나 할 만큼 했어요. 나는 최선을 다해서 전도했어요. 나 책임 없어요. 나 거리끼는 거 없어요, 하나님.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내가 그곳에 갈 수 없다면 누군가는 보내야 하고 누군가가 거기를 간다면 우리는 그들을 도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도대체 왜 일을 하고 왜 돈을 버는 겁니까? 자식들을 한번 잘 키워보고 싶어서요. 떵떵거리고 한번 살아보고 싶어서요. 여러분, 가난이 한이어서 그 한 많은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우리 그렇게 일을 하는 겁니까? 그렇게 돈을 버는 겁니까? 고작 그것이 내가 이 땅에서 하는 목적입니까? 사도행전은 이어지고 있어요. 사도행전 29장은 우리가 쓰는 겁니다. 사도행전 29장은 내가 쓰는 거예요. Two job, three job 하느라고 지쳐서 가족도 만나지 못하더라. 한번 친정에 전도하러 갔다가 된통 자존심 상한 뒤에 삐져가지고 두 번 다시 집을 찾지 않더라. 남편에게 전도했다가 이혼하자는 공포스러운 말을 듣고 입을 20년째 딱 닫았더라. 먹고 살기 바빠서 여가생활 하느라고, 애완견하고 노느라고, 애완견 가꾸고 투자하느라고, 화초 키우고 마당 꾸미느라고, 차 튜닝하느라고, 외제차 계속 바꾸느라고 정신없이 할부하다가 전도할 시간도 없고 교제할 시간도 없고. 내 사도행전 29장을 그렇게 마무리하시겠습니까? 전도는 여기에 있는 나만 할 수 있어요. 전도는 거듭난 자만 할 수 있는 겁니다. 누구도 내 가족을 전도할 수 없어요. 여기 앉아있는 구원받은 나만 할 수 있는 겁니다.